총리가 별로 한 일이 없다라는 얘기를 계속 하는데 이것은 문 대통령에 대한 디스라고 생각합니다. 남의 통계는 외면을 하거나 억지로 갖다 붙이고 자기 통계는 근거가 없는 걸 갖다 대는 청렴하다는 근거를 저희들이 찾질 못했습니다. 이렇게 계속 토론해서 근거도 없는 거짓말을 계속 할 것인가?
우리 이재명 후보께서 티비 토론회에서 청렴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하셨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국민권익위원회 발표한 공공기관 청렴, 청렴도 측정조사, 제가 가장 심각하게 보는 건 내부 청렴도 조사입니다. 사 등급이 꼴찌인데 어, 우리 경기도가 공동으로 꼴찌를 했습니다. 공무원들의 눈에, 눈에서 본 경기도의 청렴도는 매우 낮다는 겁니다. 그 당시에 나온 언론 기사의 제목을 이재명 시도지사 일 위라는데 공무원들은 글쎄 공약 이행률 구십오 퍼센트의 근거가 이천십 년에 성남시장께서 당선되시고 나서 이천십사 년에 본인의 공약 이행률 구십육 퍼센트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때부터 구십육 퍼센트다, 구십사 퍼센트다, 나는 경기도지사로서 구십오 퍼센트의 공약을 이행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당시에 공약하신 굉장히 큰 공약들만 한번 보겠습니다. 호화청사를 매각하겠다. 아직도 그 호화청사 성남시청으로 성남, 광주, 하남, 광역시 통합하겠다. 여전히 통합 안 돼 있죠. 성남 하이테크밸리의 복합빌딩을 건립 이행되지 않았습니다. 태극기 박물관 유치, 뭐 성남 수질보건센터 제일 처리장 복개해서 체육공원으로 조성, 주택전시관을 복합문화공간으로 일 공단을 공원화하겠다. 모란역의 복합환승센터를 성남의 상징이 될 도심공원을 조성. 뭐 여러 가지 정말 이렇게 큰 공약들을 내세웠습니다만 이천십사 년은커녕 지금 이천이십일 년임에도 불구하고 이 공약은 여전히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어떤 근거로 구십육 퍼센트 근거가 없어요. 이천십팔 년 리얼미터 광역자치단체에 대한 조사 팔천오백 명을 경기도지사 직무수행의 긍정평가는 이십구 점 이 퍼센트, 부정평가는 오십이 점 이 퍼센트, 지지도에서 최하위를 기록을 합니다. 공약 이행, 직무수행, 취사선 분식한 것이 아닌지, 아, 분식 실적이 계속되다 보면 분식 후보라는 얘기까지 들을 수 있다.
생략은 적극적 거짓말에 해당합니다. 왜 지역 확장성이라는 멘트는 빼고 앞에 부분만 냈느냐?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묻겠습니다. 여러 번 읽은 정 총리가 사과를 요청을 원문을 보냈다고 답, 이것도 다시 묻겠습니다. 작년 칠월 삼십일에 두 사람이 나눴던 얘기에 진실이 슬쩍 넘어가면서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묻겠습니다. 기본소득의 재원에 대해서 시간이 없다는 핑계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것도 다시 묻겠습니다. 경기도지사가 직접 야간 업소 단속 현 방송사 측의 정보가 유출된 거 아니야? 자료화면이라고 답변을 해요. 이건 설명을 좀 들어야 되겠습니다.
경기도의 홍보비 내역을 공개하라. 세부적인 내역들이 공개가 안 되고 있는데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 년 팔월까지 미디어 특히 유튜버들에게 집행된 예산이 십억이 넘습니다. 이게 어느 업체에 어떻게 집행이 된 것인지에 대해서 공개가 돼야 됩니다. 우리 경기도민들이 알아야 될 당연한 권리입니다.
이재명 지사께서 늘 말씀하시는 특별한 희생에는 특별한 보상, 이런 현혹적인 말에 주민들은 더 이상 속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는 경기 북도 설치를 통해 북부 지역 특색에 맞는 도시 및 산업성장, 인프라 구축을 이뤄내 지금까지 해결되지 못한 경기도 내 불공정 문제, 불균형 문제 해소해야 한다고 이낙연 후보께서 제시하셨습니다. 이재명 후보께서는 시기상조라며 더 이상 이를 외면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제는 접경지역이라는 이름을 넘어 언제라도 남북 재가, 남북 대화가 재개되고 남북 교류가 추진되어도 주도적으로 신속하게 대응하고 추진할 수 있는 그런 지자체가 필요한 순간입니다. 이낙연 후보는 경기 북부와 강원을 잇는 평화경제 메가시티 신구상을 추진하겠다 밝혔습니다. 한반도 평화경제를 준비할 수 있는 국가 발전적 대안입니다. 이상입니다.